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주말에 있는 축구 승무패 토토 6회차 라리가 7경기 분석 및 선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라리가는 중에 또 코파델레이가 있는 팀들이 있습니다. 근데 4강이다 보니까 아마도 주전급 선수들이 나올 거라고 예상은 되긴 해서 일단은 그에 맞춰서 준비를 해오긴 했습니다. 자, 그럼 이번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카디스 대 셀타비고의 경기고요. 카디스는 마요르카에게 2대1로 패배, 셀타비고는 라요에게 2대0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일단 첫 경기부터 좀 애매하게 느껴집니다. 그러면 좀 어렵게 느껴지는 경기이긴 하고요. 원정에서의 셀타비고라서 좀 고민이 됩니다. 원정에서의 셀타비고가 좋은 팀이 아니기 때문에 그 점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카디스가 지난 경기 때는 마요르카에게 좀 패배하면서 좀 실망스러운 경기력이긴 했습니다. 하지만 그 경기를 제외하고 그 전의 경기들을 보면 최근에 경기력이 나쁘지 않았었기 때문에 선택하기가 좀 어려운 경기로 느껴집니다. 경기력적으로는 카디스가 수비 숫자에 비해서 단단하지 않고 셀타비고가 역습이나 크로스 등 전체적인 공격에서의 모습들이 좋기 때문에 경기력적으로는 확실히 셀타비고가 유리해 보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카디스가 수비적으로 불안한 부분들이 있고 셀타비고가 공격적으로 봤었을 때는 역습에서의 모습도 굉장히 좋죠. 아스파스나 산티미나 아니면 뭐 놀리토가 나올 때도 있지만 그리고 이제 크로스나 경기가 안 풀릴 때 이런 세트피스에서의 모습들, 전체적인 이 공격에서의 모습들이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셀타비고가 공격에 비해서는 좀 수비적으로는 불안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공간도 있고 크로스 상황에서의 좀 불안한 부분들이 있고요. 원정에서의 좀 좋지 않은 모습들이라든지 아니면 카디스가 경기력이 괜찮긴 해요. 지난 경기는 좋지 못했지만 그 전의 모습들을 보면 이 공격에서의 역습도 이번 시즌 괜찮고 크로스 공격도 괜찮기 때문에 이 경기는 좀 개인적으로는 첫 경기부터 이변의 느낌이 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초안에서는 승무패가 다 느껴지는 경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서 초안은 승무패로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 경기입니다. 비아레알 대 레알 마드리드의 경기고요. 비아레알은 베티스에게 2대0 승리, 레알 마드리드는 그라나다에게 1대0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비아레알은 2연승을 하고 있고요. 이 경기도 좀 어려운 편에 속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기력적으로는 레알 마드리드가 앞서는 부분은 맞는데 최근에 레알 선수들의 뭐 부상이나 아니면 공격진에서의 결정력이나 아니면 찬스 자체도 많이 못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들이 최근에 많고, 많이 만들어내더라도 그것이 많은 득점으로 연결되지 않는 부분들이 많죠. 그래서 이 부분이 좀 레알에서의 아쉬운 모습들인 것 같고요. 그래도 비아레알이 수비적으로 봤었을 때는 공간이 좀 있는 편이기 때문에 레알이 더 우세한 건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알 마드리드 사이드로 바라보고 있는 경기고요.
일단은 레알의 경기력이 전체적으로 좀 침체되어 있는 모습을 시즌 초반에 비해서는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비야레알의 경기력이 좀 뛰어나다라고 보긴 좀 어렵긴 하지만 지난 경기 베티스 상대로 보여줬던 모습들이 괜찮았었습니다. 세트피스 한 방도 있었고, 그리고 역습에서의 모습들도 괜찮았었고요. 그래서 지금의 두 팀의 모습은 경기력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레알의 경기력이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긴 좀 어렵기 때문에 지금 이 두 팀의 모습은 좀 비등하지 않을까, 무승부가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비야레알의 단독 무승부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경기입니다. 라요 대 오사수나의 경기고요. 라요는 셀타비고에게 2대0 패배, 오사수나는 세비야와 0대0으로 비겼습니다. 라요 같은 경우에는 주중에 코파델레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체력적으로는 라요보다는 오사수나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라요 같은 경우에는 리그에서 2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경기력적으로는 오사수나가 앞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팀 다 수비적으로는 좀 불안한 팀이고 공격적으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두 팀인데 오사수나의 공격에서의 모습이 더 좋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다만 원정이라는 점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오사수나가 이변을 만들 때가 많은데 이렇게 라리가에서 오사수나가 이변을 만들 때는 강팀과의 경기일 때가 많습니다. 근데 라유는 강팀이라고 보기는 확실히 어렵죠. 승격을 한 팀이기 때문에. 경기력적으로는 일단은 말씀드린 대로 오사수나가 이 뒷공간을 노리는 모습이나 아니면 역습에서의 모습들, 전체적으로 라요보다는 확실히 화력은 더 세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오사수나의 승 쪽을 조금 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두 팀의 스타일을 봤었을 때 이 두 팀 다 수비가 좋지 않고 공격이 좋기 때문에 무승부보다는 승패 방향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오사수나가 좋아 보이는 경기에서 좀 힘없이 패배하는 모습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선제골을 넣는 팀이 유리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경기라서 초반에서는 라유의 승패 투픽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라유가 주중에 이 코파델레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최종픽까지 조금 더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자, 8번 경기입니다. 알라베스 대 발렌시아의 경기고요. 알라베스는 엘체에게 3대1로 패배, 발렌시아는 소시에다드와 0대0으로 비겼습니다. 발렌시아는 주중에 코파델레이가 있고요. 발렌시아가 지금 현재 원정에서 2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쉽게 결정을 했습니다. 알라베스는 엘체에게도 일단은 대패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선제골은 넣었지만 여전히 수비적으로 불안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결정력에서도 지금 역습은 좋지만 결정력이 항상 아쉬운 모습을 이번 시즌 많이 보여주고 있는 팀이죠. 그래서 그런 모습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반면에 발렌시아 같은 경우에는 수비에서의 모습이 좀 불안하긴 합니다. 그리고 원정에서의 지금 연패도 하고 있고 원정이 원래 좋았던 팀은 아니기 때문에 그 모습 자체가 불안합니다. 또한 주중에 코파델레이까지 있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이 있을 것 같아서 좀 고민이 되는 경기이긴 합니다. 그래도 흐름이나 경기력이 좋은 상황이라서 알라베스 정도는 무난하게 잡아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알라베스의 단통 패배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1번 경기입니다. 레반테 대 베티스의 경기고요. 레반테는 헤타페에게 3대0으로 패배, 베티스는 비아레알에게 2대0으로 패배를 했습니다. 베티스는 주중에 코파델레이가 있습니다. 레반테는 2연패를 하고 있고요. 결정력이 안 좋은 헤타페에게 3대0 대패를 한 레반테죠. 그래서 이 모습 자체가 지금의 레반테의 수비가 얼마나 불안한지를 보여주는 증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미드진의 수비 가담도 부족하고 공간도 굉장히 많고요. 크로스 상황에서도 좀 불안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도깨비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레반테인데 이번 시즌은 그런 모습이 조금 덜한 것 같고요. 그리고 베티스가 수비에서의 공간이 좀 많은 팀이긴 해서 또한 이 코파델레이까지 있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레반테의 이변도 고려해봐도 좋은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고민을 하고 있긴 하고요. 하지만 현재까지의 생각을 봤을 때는 지금 레반테의 수비가 베티스 상대로 이변을 만들어내기에는 베티스의 공격을 막아내기에 그리고 버티기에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레반테의 단통 패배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 경기입니다. 소시에다드 대 그라나다의 경기고요. 소시에다드는 발렌시아와 0대0 무승부, 그라나다는 레알에게 1대0으로 패배를 했습니다. 소시에다드는 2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고요. 그라나다 같은 경우에는 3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원정에서는 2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그라나다가 한 방이 있지만 수비적으로는 공간이 많은 팀이라서 소시에다드의 무난한 승쪽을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소시에다드가 최근에 공격에서의 결정력이 떨어진 모습이나 아니면 수비적으로 흔들리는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고민은 살짝은 되긴 합니다. 그래도 최근에 흐름이 좋았던 발렌시아 상대로 무승부를 만들어낸 모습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소시에다드도 찬스를 만들어냈던 모습이긴 한데 오사수나의 수비라면 더 많은 아, 죄송합니다. 그라나다의 수비라면 더 많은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가 풀리지 않더라도 오야르사발을 활용한 세트피스 한 방을 기대를 해서 무승부를 좀 이변으로 가져가기에는 그라나다의 수비를 봤을 때는 소시에다드가 어떻게든 힘겹게라도 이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소시에다드의 단통 승 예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에스파뇰 대 바르셀로나의 경기고요. 에스파뇰은 빌바오에게 2대1 패배, 바르셀로나는 아틀레티코에게 4대2로 승리를 했습니다. 에스파뇰은 2연패를 하고 있고 홈에서도 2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바르셀로나 같은 경우에 2연승을 하고 있고요. 이 경기도 일단 쉽게 결정을 하긴 했습니다. 알베스가 일단 지난 경기 퇴장을 당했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출전하지 못하는 점은 아쉽긴 해도 지난 경기에서 보여준 바르셀로나의 경기력이라면 지금의 에스파뇰이 수비도 불안하고 전체적인 경기력이 좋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바르셀로나의 무난한 승리가 예상되는 경기이긴 합니다. 그래도 이 두 팀이 어쨌든 더비 경기죠. 그래서 그 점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지난 경기만으로 바르셀로나가 다시 살아나고 있다라고 단정 짓기에는 어렵긴 합니다. 또한 이 알베스가 지금 바르셀로나에 있고 없고의 차이는 좀 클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좌측에서의 알바만으로는 조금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알베스가 보여주는 그 공격을 만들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 부분이나 아니면 더비 경기나 아니면 바르셀로나가 뭐 지난 경기는 좋았지만 그 전까지 보여줬었던 모습까지 생각을 해봤을 때는 무승부의 이변도 조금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그래도 트라오레가 이적하고 나서 어시스트도 기록을 했고, 이 트라오레의 패턴이 좀 다양하진 않습니다. 뭐 거의 비슷한 패턴을 보여주는 선수긴 해서 이 시간이 조금 지나면은 막힐 것 같긴 해요. 근데 현재는 이 라리가 팀들이 이 트라오레의 비슷한 유형을 가진 선수들을 많이 겪어보진 않았기 때문에 현재까지는 좀 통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르셀로나가 지난 경기 때는 어쨌든 뭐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초안에서는 의심 없이 에스파뇰의 단통 패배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라리가 7경기에 대해서 분석을 모두 마쳤고요. 저는 이제 금요일 저녁에 왜냐면 EPL이 또 주중에 경기가 있기 때문에 또한 코파델레이가 있죠. 라리가 같은 경우에. 그래서 금요일 저녁에 최종픽과 독식픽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